양수에 대해서 함수 gx는 이렇게 생겼대요. 근데 이제 여기는 a로 묶으면 x 더하기 1, 묶으면 이렇게 각각 절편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리고 hx는 이런 함수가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갖도록 하는 a의 뭐 최대 뭐 이런 걸 구해보래요. 그러면은 얘를 좌표 평면 한번 그려봐야겠죠. 그래서 이제 좀 그려보면 지금 이렇게 지금 x축이 있고 이렇게 y축이 있고, 그리고 요거는 1로 마이너스 1로 나눴고 0으로 나눴으니까 아, 여기가 기준이 되는 x가 마이너스 1, 그리고 여기가 기준이 되는 x가 1이라고 하면은 요 함수는 최고차항 계수가 음인 이차함수가 이렇게 생긴 거죠. 그리고 빼기 1, 빼기 1 지나는 거 여기 지나잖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생긴 2차 함수라는 걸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얘는 요것도 요렇게 인수분해하면 요렇게 묶일 거니까 요렇게 생긴 2차 함수잖아요. 맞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아이고 요렇게 올라가는 이러한 2차 함수가 될 거란 말이에요. 됐죠? 그래서 얘가 y는 fx의 개형 지금 요렇게 나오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요 함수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0이래요. 그래서 아, 여기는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는 0이라는 지금 요러한 상수 함수고, 그리고 얘는 절편역이고 기울기가 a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절편역이고 기울기가 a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생긴 함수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a가 커지면은 얘가 기울기가 빨라지면서 이렇게 되는 거고, a가 작아지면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지금 이때 양수라 그랬으니까 되나요? 그런데 얘가 오직 하나의 극값이에요. 그러면 요거의 도함수를 봐야 되고, 그러면 h prime x는 이렇게 정적분으로 정의함수 미분하면 요거 변수가 x로 바뀌어서 그대로 나오는 거죠. 그럼 gx 마이너스 fx, 그러면은 이게 0이 되는 걸 보니까 얘랑 얘랑 만나는 거가 극값의 후보들이잖아요. 이해되죠? 그러면 이 a를 이렇게 움직여 볼 건데 그 기준이 뭐죠? 접하고 여기도 이렇게 접할 때잖아요. 맞죠? 그럼 접하면 한 개고 그보다 커지면 이렇게 두 개에서 만나게 될 거고, 여기랑 1보다 큰 데서. 아, 그래서 우리는 얘랑 얘랑 어떻게 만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먼저 요 함수는 얘고 그리고 요 직선은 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방정식은 x제곱 빼기 x랑 ax 마이너스 a랑 방정식을 풀 거고, 그럼 x제곱 빼기 1 더하기 ax 더하기 a는 0, 그럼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a는 0이니까 아, x가 1 그리고 a에서 만난단 말이에요. 그럼 판별식 안 써도 a가 1이면은 여기 접하는 거고 기울기가 이해되죠? A가 1보다 커지면은 이렇게 만나는 거잖아요. 지금 이렇게.
이해됐죠? 아, 그래서 기준을 여기 접할 때를 하면은 여기는 a가 1일 때요. 접할 때. 그리고 마찬가지 여기서 이렇게 접할 때도 한번 생각해보면 저기서 접할 때는 얘랑 얘랑 하는 거죠. 이해되죠? 그래서 이번에는 빼기 x제곱이랑 ax 더하기 a가 접할 때 보는 거고, 그럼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a가 0. 그럼 여기에 판별식은 a제곱 빼기 4a는 0, 양수라 그랬으니까 a는 4죠. 왜냐하면 a는 양수라 그랬으니까. 아, 그래서 이때 접할 때는 이렇게 a가 얼마일 때? 4일 때란 말이에요. 되죠? 자, 그럼 다시 a가 1일 때를 보면은 이렇게 생기면은 요거는 gx 여기 빨간 거에서 요 함수를 빼면 여기 0 되는 걸 기준으로 부호가 언제 바뀌어요? 그죠? 여기는 여기 빨간 게 더 위에 더하기 더하기 여기 0이고 여기 0이고 여기서 음이 되는 거다 그랬으니까 그럼 극값 한 개 갖는 거 맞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면 되는 거죠. 이거보다 조금 더 커지면은 a가 1보다 커지면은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 그죠? 그때는 얘가 이제 이렇게 갈 거란 말이에요. 여기 한 개에서 만나는 것도 어디? 그래서 x가 a에서 또 만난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렇게 생기면 마찬가지 여기 더하기 0 더하기 그리고 여기에서도 여기 만나니까 0 됐다가 다시 더하기죠. 요 위에 있으니까 0 빼기, 아, 여기서 극점이 난단 말이에요. x가 a에서 이렇게 돼버리면 그래도 하나의 극값이 되는 거 맞잖아요. 이해되죠? 그럼 쭉쭉쭉 커지다가 a가 4가 되면 이렇게. 그럼 마찬가지 여기 0 더하기 더하기 0 더하기 0 더하기 여기서 바뀌고 극값 하나 지금 이렇게 나오죠. 요 부호가 변한 거니까 4도 되는데 만약에 4보다 커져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부호가 한번 바뀌잖아요. 요게 값이 교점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4보다 커지면 안 되는 거, 4는 되는데 여기 접하면 되는 거니까. 이해됐나요? 그래서 최대값은 얼마? 4란 말이에요. 4. 그래서 k는 4가 되는 거고 요렇게. 그리고 h3을 구하래요. 그럼 h3은 여기에 3, 3을 넣은 언제? K가 4일 때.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h3을 구해주면 integral 0에서 3까지 gt 빼기 ft 그리고 dt 얘를 계산하는 거고, 그러면 얘의 의미는 gt 요 위의 함수 여기에서 아래 함수 ft를 빼고 적분하면 넓이잖아요. 위에서 아래 함수 빼면은.
이 되죠. A가 얼마일 때? 우리 4일 때 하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가 계산할 거는 여기가 4에서 될 때, 즉 A가 4일 때인데 여기는 1로 고정이고 0에서 3까지잖아요. 그래서 요 부분, 여기에 해당하는 넓이랑 그 다음에 여기 3일 때 여기에 해당하는 요 두 개의 넓이를 구해서 더하는 거랑 동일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는 여기 1을 기준으로 여기 함수 이름 gt 함수가 바뀌었잖아요. 직선이. 그러니까 나눠서 하는 거죠. 0에서 1까지는 gt 빼기 ft인데 0에서 1까지는 얼마니까 0이니까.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 ft dt를 계산하는 거고, 그리고 1에서 3까지는 요 직선은 a가 4일 때, a가 4일 때 얘잖아요. 4x 빼기 4. 아, 그래서 얘는 4t 빼기 4라는 직선에서 2차 함수, 요 2차 함수는 x제곱 마이너스 x였죠. 그럼 얘는 빼기 t제곱 마이너스 t로 바꿔서 적분, 이제 요렇게 하면 되잖아요. 이렇게 됐나요? 그래서 얘도 ft도 요거 이제 넣고 계산하면 되는데 2차 함수랑 축이랑 둘러싸인 넓이는 공식으로 외울 수 있죠. 맞죠? 넓이가 6분의 2 절대값 최고차항 계수 마이너스 1, 그리고 두 근의 차이 1이죠. 1. 그래서 1 빼기 0의 3제곱을 바로 구할 수 있고, 그리고 1에서 3까지 빼기 t제곱 플러스 5t 마이너스 4에 dt를 계산하면 된다는 거. 그래서 얘는 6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3분의 1 t 3제곱 2분의 5t제곱 빼기 4t 3, 1 이렇게 쓰면 되죠. 그래서 얘는 6분의 1에 더하기 빼기 9 더하기 2분의 9 45 빼기 3 42 그리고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2분 5 빼기 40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그럼 얘는 6분의 1에 숫자 요거 요거 하면 마이너스 21, 그리고 이제 요거 요거 하면은 더하기 4, 그럼 빼기 17, 얘 34죠. 2분의 34. 그럼 2분의 11, 얘 하면 빼기 2분의 5 하면 2분의 6 3, 그리고 더하기 3분의 10, 그래서 플러스 3분의 10을 해주면 될 거고, 그럼 얘는 6분의 요거 두 배 하면은 22, 21, 다시 3으로 나누면 2분의 7 지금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럼 얘는 2분의 7, 그래서 요 값은 얼마? 2분의 7. 두 개 합치면 2분의 15, 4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